분들의 호응이 가장 컸던 그분이요. 저도 너무 좋아했었는데.
그분이요? 네, 맞습니다.
네.
아람 씨, 혹시 이런 광고 카피 아세요?
어떤 광고요?
내 모든 것을 팔아 그녀의 마음을 사고 싶다.
아, 너무 좋은 말인데 성훈 씨 뭐 팔 건 있으세요?
제 비록 돈은 없어도 제가 한 얼굴 하지 않습니까?
돈
감사합니다. 네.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네, 중후한 보이스가 매력적인 조남군 씨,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내 작은 어깨에 하얀 날개를 달고 그댈 품에 안고 편히 쉬고파.
또 나의 중심만은 그대라고 생각하게 해준 그대를 위해 이 노래를 바칩니다.
그댈 품에 안고 편히 쉬고파. 훨훨 훨훨 날아가자.
팬들이신가 봐요.
예, 대단한 응원이십니다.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카이스트 물리학과 2학년 석사 2년차에 재학 중에 있고요. 현재 일반 물리 조교를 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소리 지르신 분들은 다 학생이세요? 아, 네, 네.
일반 물리학 수업 조교를 맡고 계시다고 하는데 지금 보고 있을 학생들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이 자리에서 오늘 출석을 부른다고 했는데 우리 연습반 사람들이 다 왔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연습반 사람들 손 좀, 저기, 예, 뭐 다 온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두 분밖에 안 계시는데요.
네, 둘만 보고 다 왔다고 확인하시네요.
네.
네.
네. 저분은 만점이겠군요, 연습 점수.
예, 당연합니다.
아, 부럽습니다. 네. 오늘 참가하시는 동기가 남다르다고 들었습니다. 특별한 사연이 있나요?
예, 제가 사랑하는 연인과 이제 500일이 다 되어 가는데 이제 500일을 기념할 겸 해서 그 사랑하는 여인 앞에서 노래를 좀 불러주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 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노래를 부른다라. 정말 같은 남자가 봐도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으세요.
네, 무대까지 올라오셨는데 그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을 것 같네요.
네.
이럴 때 음악이 필요하겠죠? 네.
예, 제가 짧지만 편지를 좀 썼습니다.
오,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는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처음 발을 딛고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나를 보고 즐거워하는 사람들과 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 속에서 언제나 나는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 내가 지금의 그대를 만나 그대를 보며 즐거워하고 그대 옆에서 살아가고 있는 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이 시작되기 전 그대에게 나의 수호 동전을 건네며 했던 말을 기억하나요? 내가 옆에 있지 않더라도 이 수호 동전이 항상 지켜줄 거야. 이제 내가 그대의 수호천사가 되어 영원히 그대를 지켜줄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조남군 씨 너무 멋있죠? 네, 두 분 오래오래 예쁜 사랑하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조남군 씨가 부릅니다. 안치환의 곡 사랑하게 되면.
나 그대가 보고파서 오늘도 이렇게 잠 못 드는데 창가에 머무는 부드러운 바람 소리 그대가 보내준 노래일까. 보고파서 보고파서 저 하늘 넘어 그댈 부르며 내 작은 어깨에 하얀 날개를 달고 그대 곁으로 날아오르네. 훨훨 훨훨 날아가자 내 사랑이 숨쉬는 곳으로. 훨훨 훨훨 이 밤을 날아서 그댈 품에 안고 편히 쉬고파 나를 참 못 들게 하는 사람아. 보고파서 보고파서 저 하늘 넘어 그댈 부르며 내 작은 어깨에 하얀 날개를 달고 그대 곁으로 날아오르네. 훨훨 훨훨 날아가자 내 사랑이 숨쉬는 곳으로. 훨훨 훨훨 이 밤을 날아서 그댈 품에 안고 편히 쉬고파 훨훨 훨훨 날아가자 내 사랑이 숨쉬는 곳으로. 훨훨 훨훨 이 밤을 날아서 훨훨 훨훨 나를 참 못 들게 하는 사람아. 네, 감사합니다.